안녕하십니까. 남도촌놈 신태수입니다. 오늘 또 아침부터 바쁘게 하루를 시작해 가지고 지금 오후 한 3시쯤 됐는데요. 배추에 지금 시기에 비가 좀 지난번에는 많이 오고 그랬지만은 지금은 또 비가 안 오네요. 한 4, 5일째 지금 비가 안 오다 보니까 약간 2차, 3차 정식 해놓은 데가 약간 이제 시들고 그래 가지고 잎이 처지고 그래서 관주하면서 돌려주고 스프링클러를 돌려놓고 잠깐 여기 홍산마늘, 저희가 지금 홍산마늘 이렇게 딱 심어 놨는데요. 여기가 지금 한 400평 정도 심어 놨습니다. 홍산마늘을. 그래서 지금 마늘밭에 와봤습니다. 마늘을 심은 지가 약 한 오늘이 13일째인가 그래요. 심고 나서 지금 두 번 관주를 해주고 지금 마늘밭에 왔는데, 마늘이 이렇게 마늘밭을 보면은 지금 다 올라왔어요. 그런데 중간중간에 결주돼 가지고 안 올라온 것들도 있고, 그런데 그런 것들은 이제 뒤늦게 올라온 것도 있고, 또 경우에 따라서 마늘 씨종자 씨가 안 좋아서 이제 썩은 것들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약채를 약을 안 하다 보니까 벌레들이 먹어서 못 올라오는 수도 있고 썩어불고. 그런데 이제 중간에 보면은요, 이렇게 다니다 보면은 마늘이 올라와야 되는데 올라오지는 못하고 흙이 빵 올라온 데가 있어요. 흙이. 그런 데는 뽑아 주셔야 됩니다. 인위적으로 마늘 순을, 마늘 새 싹을 이 비닐 위쪽으로 꺼내 주셔야 돼요. 그래야만이 정상적으로 마늘이 그 유공감 구멍 뚫어준 데, 비닐 구멍 뚫어준 데로 올라와서 정상적으로 생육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여기 잠깐 여기 지금 마늘밭에 나와 있어요. 그런데 지금 마늘이 뭐 거의 한 80% 이상은 올라왔네요. 그런데 중간중간에 결주는 아닌 것 같고 아직은 좀 덜 올라온 거 있고 하네요. 그런데 이제 중간에 보면은 그 마늘이 구멍 쑥 우기로 구멍 뚫어진 대로 올라오지는 못하고 그 옆에 비닐을 뚫고 비닐에 감싸 갖고 올라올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걸 지금 잡아줘야 돼요. 이런 식으로요. 이거 보시죠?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못 올라옵니다. 이게 이럴 때는 이게 지금 구멍이가 뚫어 있잖아. 비닐에가 딱 덮여 있으니까 이럴 때는 이런 깔꾸리를, 저는 이걸 이 대입니다. 대를 가지고 이걸 이렇게 만들었어요. 토치로 구워 가지고 이렇게 끝을 갈아서 이렇게 깔꾸리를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건 저희들은 이 전남 고흥은 마늘 주산지이기 때문에 엎드려서 하는 것보다 이렇게 서서 하면은 편해요. 그래서 깔꾸리를 이렇게 만들어 갖고 가지고 다닙니다. 그래서 여러분 보시다시피 이렇게요. 지금 여기도 마늘이 올라왔는데 이 마늘이 여기로 올라와야 되는데 이쪽 한쪽으로 올라와 있죠. 그럼 여기를 뚫어 갖고 이렇게 빼줘야 돼요. 이렇게요. 이렇게 빼주셔야 돼요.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 흙이 지금 이렇게 많이 많이 올라 있잖아요. 지금 이렇게 흙이, 이런 것들은 보십시오. 비닐을 뚫고 올라온 겁니다. 이거 마늘 분명히 올랐는데 마늘이 없잖아요. 마늘이 안 보이잖아요. 그럼 여기를 뚫어 가지고 이렇게 비닐을 찢어주면 마늘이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여기 역시 마찬가지. 여기도 심굴 때 마늘 씨를 심을 때 이 초기가 우리 올라오게 정상적으로 심근다고 해도 옆으로 삐져서 올라와요. 그래서 여기도 한번 파볼게요. 여기도 비닐을 뚫고 올라오는 자리입니다. 이게 보세요. 지금 제가 파고 있습니다. 비닐이 걸려 있잖아요. 그럼 여기도 이렇게 딱 뚫어줘야 돼요. 이렇게 뚫어주면은 마늘이 보여요. 그럼 만약에 안 뚫어주면은 이 마늘이 이쪽으로 가든 이쪽으로 가든 이리 가든 이거 속으로, 비닐 속으로 타고 들어가요. 이게. 그래가지고 이거 마늘이 결국은 여러분이 수확을 못하게 하는 수도 있습니다. 수확을 못하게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마늘을 이 한번 빼줘야 돼요. 한 서너 번 정도는, 세 번 정도는. 이런 것도 마찬가지예요. 이런 흙이 올라올 때는 지금 구멍은 여긴데 지금 여기도 못 올라오잖아요. 없잖아요. 구멍은 여기잖아요. 구멍은 여긴데 지금 마늘 순이 여기서 올라와 있어요. 이 깔꾸리 끝털이 여기서. 그럼 여기를 빼보면은 나와 있습니다. 그럼 여기를 찍어 가지고 이렇게 찢어주면 돼요. 올라와 있죠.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도요. 옆으로 삐져 나왔는데 이것은 그나마도 뚫고 나온 거예요. 그래서 이런 마늘을 지금 돼 있는 것을 뽑아 주려고 나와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이런 거요. 이런 것은. 그래서 비닐이 옆에 찢어졌네. 이렇게 뚫어지면은 뚫고 나와요. 그러니까 흙이 예를 들어서 그냥 쭉 올라온 마늘들은 이렇게 올라오는데, 이것도요, 비닐을 옆에 걸렸잖아요. 그랬는데 마치 또 뚫고 나왔구만요. 이렇지 여기처럼 흙이 수북하게 올라오잖아요. 이렇게 벌어지면서 이런 것은 100% 비닐을 뚫고 올라온 거예요. 비닐을 뚫고 올라온 겁니다. 그런데 마늘이 비닐을 이걸 못 뚫어요. 이 마늘을. 그래서 여기를 찢어줘야 돼. 이렇게 그럼 마늘이 보이잖아요. 이렇게 해야만 정상적으로 마늘이 회생이 됩니다. 활착이 되고 올라와요. 여기도 마찬가지. 이런 것도 뚫어줘야 됩니다. 이런테 이렇게 뚫어주고, 여기 역시 마찬가지. 이런 것도 지금 여기로 올라와야 되는 마늘이 여기로 올라와야 되는데 여기로 올라와 있거든요, 지금요, 순이. 그러니까 이걸 지금 뚫어줘야 돼. 이런 것은 보세요. 마늘 있잖아요. 이렇게 뽑아줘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여러분들이 마늘을 수확을 못하는 수도 나옵니다. 이게 그러니까 옆으로 가가지고 정상적으로 회생을 못하고 활착을 못하고 옆으로 돌아가요. 이런 식으로 흙들이 많이 올린 데가 주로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자세히 보세요. 이렇게 여기가 분명히 마늘이 들어있어요. 지금 이렇게 들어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엎드려 살려면은 힘드니까 이렇게 한 1m 한 20 정도 이렇게 대를 가지고 가볍으면 대가, 그래갖고 이 끝에다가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잘라서 매듭 있잖아요. 대 매듭이, 매듭을 자르지 말고 매듭하고 매듭 사이 여기를 잘라요. 여기를 잘라 가지고 속에다가 나무 막대 대 속에 구멍 속으로 들어갈 수 있는 나무 막대를 꽂기 전에 깎아 갖고 깍 들어가게끔 꽂기 전에 벌어지지 못하게 철사를 딱 감아 놓고 그 속에다 박아요. 그래 가지고 순간 접착제나 이런 걸 본드를 칠해 가지고 박아 놓고 그 나무를 그 구멍을 뚫습니다. 이게 들어갈 수 있게. 이게 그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강철 철사거든 이게. 그래갖고 토치로 꽂으면 잘 돼요. 붉게 꽂아갖고 달구면 됩니다. 그래갖고 하면 되니까 끝을 갈아 가지고 나무 막대를 깎아 넣어서 거기에다가 구멍을 뚫어 갖고 거기다 집어넣고, 그리고 순간접착제 같은 거 바르면은 절대 안 빠져요. 그래서 저도 그런 식으로 한 겁니다 이거. 그래갖고 이렇게 하면 아주 편해요. 서서 허리 안 아프고 서서 할 수도 있고 다 뚫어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안 뚫어주면은 이거 결주가 돼버려요. 마늘이 정상적으로 크지를 못하고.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이 마늘을 심어 놓고 마늘이 날 때가 되면은 보통 한 두세 번 정도, 며칠에 한 번씩 이렇게 뚫어 가지고 이거 마늘이 정상적으로 못 올라오고 비닐을 씌우고 비닐을 쓰고 올라오는 마늘들, 비닐을 뚫고 올라오려고 하는 마늘들을 이렇게 뽑아 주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꼭 이 작업은 하셔야 돼요. 해 주셔야만이 마늘이 정상적으로 회생이 되고 활착을 해서 정상적으로 큽니다. 이런 것도 완전히 마늘 속에 있거든요. 이게요. 마늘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을 저희 전남 고흥은 주산지이기 때문에 이런 것을 다 합니다. 이런 작업을. 여기도 마찬가지요. 구멍을 못 뚫고 이게 뭐 구멍은 여긴데 지금 마늘은 여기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를 이런 식으로 딱 뚫어줘야 됩니다. 이렇게 나오잖아요. 이렇게 하시면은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이 깔꾸리를 만들어 갖고 하셔도 되고, 그렇지 않으면은 뭐 나름대로 착안해서 이런 걸 하나 만드시면 돼요. 저희가 이것도 이제 우리가 그 여기 마늘 주산지이기 때문에 이런 것도 하지, 그렇지 않으면 뭐 많이 안 하면 하겠습니까? 그런데 이제 저희들은 마늘 주산지고 많이 하다 보니까 이거 뭐 밭 진짜 뭐 1000평 2000평씩 다니려면은 허리 부러져 부러져. 이거 안 해줄 수도 없고. 그래서 이것을 만들어 가지고 보통 두세 개씩 만들어 가지고 가족들이 쓰기도 하고, 다음 이제 다른 이제 몸 만들 수 없는 분들, 다른 노인들이라든가 이런 분들한테 한 개씩 드리기도 하고, 이제 그런 식으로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꼭 이런 식으로 마늘을 뽑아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이런 거죠. 뚫고 나왔네요. 다행히도. 이런 데가 마늘이 지금 그래 다행히 이렇게 뚫고 나왔잖아요. 비닐을 뚫고 그냥 뚫어줘야 돼요. <laughs> 그래갖고 여기는 지금 저희가 그 홍산 마늘을 지금 한 400평, 이거 저 면적이 한 400평 정도 되는데, 지금 여기는 다 홍산 마늘입니다. 이게 요래 다 지금 여기가 이게 다 홍산 마늘이에요. 홍산 마늘을 심어갖고 지금 이제 한참 나오고 있네요. 이제 오늘이 12, 3, 12일인가 13일 정도 됐는데, 보통 10일 정도 되면은 위로 촉이 올라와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마늘 심어놓은 지 며칠 됐으면은 마늘 같으면 가보셔가지고 이런 식으로 여기 보세요. 역시 여기 보세요. 흙을 자세히 보십시오. 이 흙이 지금 마늘 이렇게 구멍이 뚫어진 데를 여기도 그래요. 구멍을 뚫어진 데를 올리지 못하고 옆에 비닐을 뚫고 올라온 겁니다. 이게 깔꾸를 파볼게요. 흙을 걷어내 보겠습니다. 그렇잖아요. 비닐을 이렇게 뚫어줘야 돼요. 그래야만이 정상적으로 마늘이 활착을 해갖고 좋은 마늘이 나옵니다. 항상 남도촌놈 여러분과 같이 좋은 정보를 공유하고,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하고 안 좋은 부분도 공유를 해서 더욱 좋은 농산물을 생산할 수 있도록 고생 덜하고 그런 방법으로 농사를 짓게끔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올해도 마늘에 대한 이런 그 정보를 자주 올려드릴 테니까 구독해서 보시고 잘못된 부분은 수정해 가면서 좋은 농산물 생산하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도 많이 부탁드리고요. 처음 보신 분들은 구독해서 보십시오. 항상 건강하시고 즐거운 날 되십시오. 고맙습니다. 건강하십시오.